인간은 본능적이다가 변하지 않겠지. 본능이 바뀔 순 없지. 생물학이니까. 인간도 생물이기 때문에 영원히 안 변할 거야. 사회가 바뀌어도 인간의 무슨 성욕이나 식욕이나 그런 것들이 인간에게 제일 중요하죠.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본능적인 욕구를 어떻게 잘 뭐 사회적인, 친사회적인 방식으로 통제하도록 만드느냐. 그게 법이지. 법이라는 거는 사실은 본능대로 행동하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공식적이고 형식적이고 뭐 합법적인 시스템이죠. 모두가 사실은 반본능적인 방식으로 살게 만드는 거죠. 예, 반갑습니다. 예, 조금 전에 소개받은 이수정 교수입니다. 이렇게 큰 무대에 서서 강연을 해본 경험이 많지 않아서 아마 지금 준비해온 내용이 제대로 전달될 수 있게 구성을 잘 할 수 있을지 사실 저 자신도 좀 의문을 갖습니다. 제목을 제가 한번 정해봤는데요. 인간은 왜 범죄를 저지르지 않는가 하는 이제 질문입니다. 제가 범죄자를 연구한 지 지금 19년 차 들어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 저 자신도 정확히 알지 못한 채 그냥 무작정 만나보자로부터 이제 사실은 출발을 했고요. 만나보려고 했던 이유는 왜 사람들이 그와 같은 범죄를 저지를까? 예컨대 정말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는 뭐 묻지마 범죄나 연쇄살인 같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낭비적이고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도 아마 그 이유가 있을 텐데 그와 같은 일들을 왜 저지르는가 하는 데서 사실은 궁금증이 출발을 했습니다. 당사자들에게 물어보지 않고 결코 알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어떻게 해서라도 범죄자를 직접 만나서 질문을 던져보는 게 저의 굉장히 중대한 궁금증이었고요. 그 궁금증을 지금까지 풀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그리고는 앞으로도 내내 그와 같은 일들을 연구할 수 있는 동안은 계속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은 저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여러 이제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했던 연구자들, 그리고 그 연구의 영역들을 좀 설명을 하면서 지금까지 이제 제가 왜 아까 서두에 잠깐 이제 이야기가 나왔던 그런 이제 생각들을 하게 됐는지 여러분들과 좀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범죄를 왜 저지르는가를 설명하는 영역을 우리가 범죄학이라고 부릅니다. 대부분 범죄의 원인을 캐기 위한 노력을 했었고요. 아마도 가장 오래된 그 원인을 캐는 작업은 신비주의적, 초자연적 또는 뭐 오늘날에도 그런 믿음을 갖고 있는 분들도 간혹 계시지만, 예를 들어서 악령이 몸속을 지배를 해서 그 나쁜 영혼이 결국 끔찍한 일을 저지르는, 남의 인명에 피해를 주는 이런 이제 일들을 할 것이다. 이렇게 그야말로 잘 이해하지 못하는, 왜냐하면 이해를 할 수 있는 경계선을 넘어가는 일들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자기에게 이득이 되는, 또 가족에게 이득이 되는 일들을 하는데, 지금 이 범죄자들은 뭐 도저히 내 기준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하다 보니까 왜 그런 끔찍한 일들을, 득이 하나도 될 게 없는데 그런 일들을 저지르는가 하는 데서 과거에 중세 시절 이전에는 아마도 굉장히 신비주의적 어떤 설명 기제를 아마 뭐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인 적이 있었을 겁니다. 예컨대 초자연적인 설명들이 그런 것들인데요. 이것은 꼭 범죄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에서 대부분의 구성원들과는 굉장히 차이가 나는 행동, 예를 들자면 정신질환을 바라보는 입장도 비슷한 그런 관점을 가졌었죠. 그렇기 때문에 중세시절 이전에는 정신질환자나 또는 범죄자들을 사회적으로 격리된 동굴이나 또는 섬 같은 데 가두어 놓고 여러 가지 끔찍한 가학적인 고문을 가해서 몸속에서 악령이 빠져나가도록 하는 퇴마식이라는 것을 그야말로 당연한 일인 것처럼 하던 시절이 사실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시다시피 근대가 되면서 여러 가지 이성주의가 도래하면서 모든 그런 설명되지 않던 미신적인 행위들에 대해서 사실은 뭐 배격하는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이성적으로 설명하는 할 수 있는, 생각할 수 있는 이유들이 범죄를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입장들이 도래하게 되죠. 그런 이성주의의 도래와 함께 범죄를 바라보는 시각도 그 범죄를 일으키는 데는 아마도 여러 가지 인간의 이성적 선택이 범죄라는 것으로 인한 이득 때문에 발생하는 것일 거다, 이렇게 이제 보는 입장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것이 결국에는 범죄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손실보다는 훨씬 크기 때문에 그래서 범죄를 저지르는 거니까, 그 이득보다 조금 더 큰 손해가 유발될 수 있는 처벌 수위를 정하면 아마 사람들은 그 처벌이 두려워서 아마 자신의 이득 추구 행위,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법적인 자기중심적인 이기적인 행동들을 통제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성주의가 사법제도 내에도 이제 스며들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여러 가지 이제 사법제도가 도입되는 이제 그러한 이제 과정들이 시작이 되고요. 그런 것들을 오늘날은 범죄를 바라보는 시각이 결국은 개인의 선택이다, 이성적인 어떤 선택이다, 합리적인 테두리 내에서도 범죄가 설명될 수 있다 하는 입장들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결국에는 개인의 선택 때문에 불법적인 행위를 하는 것이니까 그 불법적인 행위를 하는 부분에서 본인에게 책임을 묻는 것이 꼭 필요하다. 그 책임은 결국은 본인에게 상당 부분 여러 가지 손실을 유발시킬 것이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남으로부터 어떤 금전적인 손실을 유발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자유형, 뭐 징역을 좀 보내가지고 금전적으로 뭐 생계를 이어나가는 행위를 중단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면 그 손실이 자기가 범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득보다 조금만 더 크면 그러면은 아마도 충분한 처벌의 기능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입장인 것이죠. 그 모든 입장은 인간의 합리주의, 이성주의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이성적인 선택에 의해서 범죄를 결국 개인이 선택하는 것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징구면 아마도 그 책임을 피하기 위해 가지고, 형사 책임을 피하기 위해 가지고 아마 그와 같은 범죄를 억제하는 선택을 할 것이다 라는 건 어떻게 보면 인간이 굉장히 합리적이다라는 전제로부터 출발하는 그런 모든 이제 어떤 형사적 책임론의 근거를 두고 있고, 오늘날도 사법제도 내에서는 그 형사적 책임론, 어떤 행동에 대한 책임론이 굉장히 중대한 맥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일군의 연구자들이 실제로 인간들을 이제 관찰하는 연구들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컨대 실제로도 인간이 범죄를 저지르는 그 순간에 그 범죄로 인해서 받을 처벌을 두려워해서 내가 B라는 사람을 해코지를 하고 싶은데, 그런 이제 B라는 사람을 해코지하는 그 순간에 그 해코지하는 것으로 인한 처벌을 두려워해서 결국에는 인간이 이성적이라면 그 해코지하는 행위를 잠시 억제를 해야 범죄가 억제가 될 텐데, 과연 그런 합리적 선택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바라보기 위해서 사실은 실증적으로 범죄자들을 직접 가서 연구를 해보겠다, 이런 이제 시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결국에는 실증주의 범죄학이 도래하게 되는 이유가 되고, 결국 모든 자연과학들이 이제 뭐 꽃을 피우는 시기라고 볼 수 있는 1800년대 말, 예컨대 범죄조차도 과학적으로 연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범죄자를 직접 찾아가서 그들이 도대체 왜 범죄를 저질렀는지를 물어보면, 그러면은 아마도 우리가 범죄를 저지른 이유를 알게 되면서 과학적으로 그 범죄의 원인을 알면 범죄를 통제할 수 있고 억제할 수 있는 좋은 제도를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그 중에 뭐 저도 포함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도 뭐 롬브로조라는 범죄학자는 실제로 유럽에 있는 격리 수용 시설을 전부 다 돌아다니면서 살인범들과 인터뷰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죽인 뭐 어떤 A가 B를 죽였다면 A를 찾아가서 도대체 그 사람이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길래 그야말로 본인에게 평생 동안 그렇게 격리가 돼서 가족조차도 만날 수 없는 그런 이제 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행위를 결코 참지 못하고 해서 결국은 이런 징벌, 격리를 받고 있는지 하는 그 특징을 찾기 위해서 이제 찾아다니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전 유럽에 있는 격리 수용 시설을 찾아다니면서 결국은 끔찍한 흉악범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찾아냅니다. 당시에 이제 그 사람들을 관찰하고 연구를 할 수 있던 방법은 굉장히 제한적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결국에는 그 사람들의 특징을 좀 더 실증적으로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은 그 사람들의 외관상의 특징밖에는 찾아낼 수가 없어서, 외관상으로 보니까 상당 부분 뭐 근력이 아주 좋고 체격이 건장한 사람들이 뭐 여러 가지 신체적인 특징들, 흉악범들의 공통적인 특징이라고 롬브로조가 학계에다 보고했던 것들 중에는 예컨대 뭐 얼굴에 생긴 모습, 털이 많다, 광대뼈가 튀어나왔다, 입술이 튀어나왔다, 이런 종류의 공통점을 갖더라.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흉악범처럼 생긴 사람들은 아마도 나중에 타인에게 해코지를 할 수 있는 범죄를 저지를지도 모른다. 이런 이제 귀결을 이제 한 연구 논문 같은 뭐 어떤 책자를, 문헌을 이제 보고를 합니다. 한동안 그와 같은 시도, 예컨대 인간을 관찰해야 되는데 인간의 알맹이는 관찰할 방법이 없다 보니까 껍데기만 관찰을 해서 결국 외관상의 특징들로 무엇인가 사람들의 행동을 설명하려는 시도들이 당시에 존재했었죠. 그래서 1800년대, 900년대에는 그와 같은 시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결국에는 생물학적인 원인을 찾게 된 그런 최초의 시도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롬브로조는 오늘날도 범죄학의 아버지다. 범죄를 그야말로 합리적인 인간의 선택이라는 관념적 설명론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범죄자를 직접 쫓아가서 만나서 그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관찰을 하고 자료를 모아서 학계에다가 보고를 하는 그런 노력을 했었다 하는 차원에서 오늘날도 여전히 범죄학의 아버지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1900년대가 들면서 여러 가지 이제 롬브로조의 이론, 그런 이제 생물학적 원인을 찾는 이론들을 재검하는 노력들을 하면서 사실은 아시다시피 범죄라는 것은 외관상의 특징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 아니죠. 오늘날의 과학은 그것이 틀렸다라는 것을 입증을 하는 데 이르게 되고, 그래서 역시 초기의 생물학적인 원인론은 모두 배격이 됩니다. 그리고 등장한 것이 예컨대 사회학적인 설명들입니다. 범죄의 원인을 설명하는 데는 크게 오늘날 두 가지의 흐름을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아까도 말씀을 드린 대로 그렇게 개인의 외관상의 특징이나 개인의 심리적 현상 이런 것들로 범죄를 발생시키는 공통적인 특징을 찾는 흐름이 한 가지 있고요. 다른 하나는 사회적인 어떤 여러 가지 구조적 문제나 또는 물리적 환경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범죄가 유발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일군의 범죄학자들, 특히 이제 사회학자들이 범죄가 결국은 사회 현상이니까 범죄가 왜 발생하는지 하는 것들을 열심히 이제 관찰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결국 알아낸 사실들은 이 시카고에서 이제 시카고 대학의 사회학자들이 발견한 굉장히 큰 이제 범죄 유발 요인 중에 하나는 물리적인 환경, 도시의 물리적 환경과 범죄 발생과 굉장히 연관성이 높다 하는 사실들이었습니다. 과거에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다운타운을 중심으로 부자들이 모여서 살다가 문제는 산업이 발달을 하다 보니까 결국 그런 여러 가지 경제 활동이 가능한 곳으로 많은 이주민들도 유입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그 도시 생활 중에 많은 이제 뭐 그 화이트 칼라들이 하는 그런 이제 그 사업 밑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일들을 하면서 생계를 이어나가는 계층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런 사람들이 대중교통으로 다운타운에서 세탁을 하거나 청소를 하거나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점들에 자신들의 이제 생활을 생활 거점을 두고 지하철이나 또는 그 당시에는 대부분이 이제 버스들을 타고 다운타운에 가서 일을 하고 그런 이제 일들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와 같이 이주를 새로이 미국으로 시카고 지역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운타운을 중심으로 한 인근 지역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다운타운에 있는 많은 이제 사람들의 일들을 도와주는 역할들을 사실은 하게 됐죠. 그런 일들을 하면서 생계를 이어나가던 사람들이 점점 다운타운을 중심으로 숫자가 늘어나다 보니까 문제는 다운타운의 아주 중심부에 있는 거주 비용이 굉장히 비싼 곳을 제외하고는 그 인근 지역들이 대부분 이제 인근 지역에 살던 사람들이 외곽으로 돈을 벌어서 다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주를 나가기 시작하면서 그 다운타운의 인근 지역이 일종의 공동화되는 현상들이 발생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역을 결국은 이주민들이 들어가서 채우게 되면서 점점 이제 그 옛날에는 굉장히 옆집에 누가 사는지 다 알던 아주 타이트한 공동체였는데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생계를 위해서 그 인근 지역으로 유입이 되다 보니까 사실 옆집에 누가 사는지 잘 알지도 못한 채 옆집뿐만 아니라 이웃들과 관계를 단절하고 잠깐 동안 경제적으로 돈을 벌고는 내가 이 지역을 떠나서 좀 더 뭐 삶의 조건이 좋은 서버브로 나가서 교외로 나가서 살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로 점점 구성원들이 교체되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도 역시 오늘날도 지금 이런 종류의 범죄 원인론들은 상당 부분 입증이 되는 그런 측면들이 있는 것이, 대도시의 가장 비싼 거주 지역의 인근 지역에는 예컨대 조금 경제적으로 어려운 계층들도 살 수 있는 그런 거주지가 형성되면서 문제는 안쪽으로 이제 뭐 출근을 해서 일을 하고 다시 돌아오고 이런 이제 집단 거주지 형태가 발생을 하게 되죠. 근데 문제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이제 과거에는 다운타운을 중심으로 살던 사람들이 점점 삶의 환경이 나빠지면서 외곽으로, 삶이 좀 조건이 좋은 외곽으로 모두 떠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 다운타운이 공동화가 되면서 빈 지역을 누가 형성하게 되느냐, 결국은 이주민들이 들어가서 더 이제 어떤 여러 가지 위험한 서로 인간관계가 깨어지는 그런 어떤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해체라는 단어가 적합한, 옆집에 누가 사는지 알지도 못하고 앞집 사람을 만나도 인사를 하지 않게 되면서 서로 간에 이제 관계라는 게 전부 단절된 그런 이제 거주지들이 생기기 시작하죠. 그것이 결국은 범죄 발생과 굉장히 연관성이 높다. 인간들이 그 거주지를 중심으로 본인들의 어떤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형성이 안 되고 다 깨어진 상태가 되면 될수록 결국에는 그것이 옆에 사는 사람 누군지 모르고 내가 누군지 모르니까 내가 좀 나쁜 행동을 해도 크게 발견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여러 가지 이제 해체의 과정을 겪으면서 범죄 발생도 관련 지어서 많이 발생한다라는 이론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런 종류의 이제 물리적 구조가 범죄 발생의 원인이다라는 이제 사회 구조적인 문제, 그리고는 거기서 더 한 발 나가서 눈으로 보이는 구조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눈으로 보이지 않는 구조도 존재한다. 예컨대 예를 들자면 여러 가지 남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 그런 이제 어떤 규범이 있는 곳에서 나만 만약에 어떤 생계를 이어나가는데 어려움을 느끼면 일종의 소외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 소외감, 예컨대 나만 무엇인가 이 주된 사회의 흐름 속에서 떨어져 나와가지고 생활을 하는데 어려움이 발생한다. 이런 종류의 어떤 소외감 같은 것들이 또 범죄를 유발하는 그런 요인이 된다. 이렇게 설명한 그런 이제 이론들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긴장감을 형성해서 그런 스트레스가 결국은 남들처럼 되고자 하는, 나는 방법은 없지만 나도 잘 살아보고 싶은데 문제는 합법적인 방법이 없다 보니까 뭔가 불법적인 방법을 통해서라도 좀 잘 사는 조건으로 가보고 싶은 이런 욕망을 유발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